이천이십삼 년 사월 구일 부활주일, 이번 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어, 이번 주 말씀은, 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의 본문을 가지고 예수는 나의 왕, 예수는 나의 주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 부활절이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부활절 달걀을, 어, 이제 먹고요. 그리고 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부활절 토끼, 어, 장식을 하고, 어, 그러한 토끼 머리띠를 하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건 뭐냐면, 부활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인데, 그 날을 기념하는 것인데, 도대체 이 달걀과 토끼는, 어, 왜 나오는 것이며, 이 부활절 달걀과 토끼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어, 무슨 관계가 있느냐라는 부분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어, 부활절을 영어로 Easter라고 합니다. 이 Easter라는 단어는, 어, 이오스터라는, 어, 여신을 숭배하는 그러한 풍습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어, 이 이오스터라는 여신은, 어, 봄의 여신이라고 하는데 왕성한 번식과 다산을 상징합니다. 이 이오스터 여신이, 어, 한겨울에 죽어가는 새 한 마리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모습을 불쌍히 여겨서 이 새를 토끼로 변신시켜 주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토끼가 된 이 새는 계속해서 알을 많이 많이 낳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을 많이 많이 낳아서, 어, 달걀 그리고, 어, 토끼로 변해서 이 토끼, 이 사건 이후로, 어, 토끼와 달걀은 이 이오스터 여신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이미지가 된 것이죠. 어디까지나 이야기입니다. 이 다산을 상징하는 이오스터 여신과 그리고 변신력이 뛰어난 토끼가 이 부활, 부활의 이미지하고 연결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오스터를 숭배하는 풍습이 기독교와 접목하게 된 것입니다. <coughs> 그러므로 말미암아 토끼와 달걀이 부활절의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clears throat> 유래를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과는 그다지 상관이 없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어, 복음과는 특별히 상관이 없지만 교회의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맹목적으로 따라가고 있는 이러한 풍습을 생각할 때 우리 한 번 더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어, 기도해 보시고 정말 이것은 아니다 싶으면 여러분들 과감하게 이러한 부활절 달걀, 부활절 토끼 이러한 관습들을 버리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어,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요. 그럼 이 Easter라는 단어, 부활절의 영어 단어죠. 이 Easter라는 단어가 이오스트, 이오스터라는 여신에서 나왔다면 제 생각인데요. 저는 Easter라는 단어보다 차라리 the day of resurrection, 그죠? Resurrection은 부활 아닙니까? 데이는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날, the day of resurrection이라고 이 부활절이라는 공식 명칭을 이렇게 바꾸는 것은 어떨까? 저는 그렇게 어, 제안을 한번 드려봅니다. 어, 헬라어에서는 어, 이 부활절을 파스카라고 합니다. 히브리어에서는 페삭이라고 하고요. 이게 유월절이라는 단어랑 이제 연결되는 겁니다. 스페인어에서는 어, 파스쿠아라고 합니다. 스페인어에서는 파스쿠아가 그러니까 페삭이라는 유월절의 단어에서 파생된 겁니다. 즉 어, 스페인어에서는 어, 유월절이 곧 이, 그러니까 이 파스쿠아라는 단어가 곧 부활절을 의미합니다. 결국 예수님이 어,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어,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이 파스쿠아라는 단어에서 우리는 유추해낼 수가 있죠. 반면에 이 영국에서는 그 당시에 이 이오스터라는 여신을 축하하는 그러한 관습이 있었는데, 마침 이 영국이 복음화될 때 이 부활절에 그 예수님의 부활과 이 이오스터 여신을 숭배하는 이러한 행사가 공교롭게도 비슷한 시기에 이제 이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영어에서는 부활절을 이오스터 여신이라는 이 단어에서 파생해서 Easter라고 영어로 이야기하게 되고요. 반면에 스페인어에서는 파스쿠아라고 원래의 본뜻, 유월절 어린 양의 그 본뜻을 살리게 된 것입니다. 어, 그래서 생각해 볼 부분이 많이 있죠. 어떤 단어가 더 성경적이고 어떤 단어가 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의미를 더 살려주는 단어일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오늘 어, 저와 여러분들이 나눌 말씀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이 부활에 관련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설명하고 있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다시 살아나심으로 죄의 권세를, 그리고 죽음의 권세를, 그리고 지옥과 사탄의 권세를 단번에 영원히 완전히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영생 얻는 천국 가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누구라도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사실을 믿으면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을 믿음으로 받는다고 해서 구원이 쉬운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구원의 가치도 값싸지는 것은 아닌 겁니다. 구원은 값싼 구원이 아니고 엄청난 대가를 치른 아주 아주 비싼 구원이죠. 그렇지만 그 구원을 우리가 받는 것은 믿음으로 받기 때문에 어찌 보면 쉽게 구원을 얻는 것처럼 느껴질 뿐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것들은 무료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예를 들면 공기, 어, 오투, 그죠? 산소. 산소가 없으면 여러분들은 생활할 수가 없죠. 어, 여러분 만약에 일 점 오 리터 페트병에다가, 어, 페트병을, 어, 거기에 공기를 넣어서 산소를 넣어서 그것을 뭐, 어, 천 원을 받고 판다고 가정해 봅시다. 한 달에 아마 그 산소를 우리가 호흡하는 그 비용으로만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이, 어, 소요될 것입니다. 소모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들은 그냥 은혜로 주신다라는 것이죠. 구원도 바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거죠. 선물로 주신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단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나의 사건으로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구 절에 뭐라고 말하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분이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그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이 예수를 영접하는 자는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예수님은 나를 대신하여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한번 가보세요. 이 예수님이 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신 이유가 뭐라고요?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즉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다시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 즉 예수님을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를 위해서 살아야 된다고요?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왜요? 예수님이 내가 죽어야 될 십자가의 죽음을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죄값으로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를 위해 살고 계십니까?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살고 계십니까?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이 예수님은 나의 주인, 예수님은 나의 왕이라는 제목으로 지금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 도마도 그랬고요. 다윗도 그랬고요. 성경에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사람들의 신앙 고백을 보면요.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도마가 했던 고백을 한번 살펴볼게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다윗도 비슷한 고백을 해요. 시편 오 편 이 절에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죠. 자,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그리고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왕으로 모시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 부분을 조금 살펴봐야 돼요. 자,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보시게 되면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사에 가면 사장 말을 듣습니까? 아니면 경비 아저씨 말을 듣습니까? 사장 말을 듣게 되어 있어요. 왜요? 사장이 월급 주잖아요. 자, 여러분 인생의 주인은 누굽니까? 예수님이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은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됩니까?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여러분 인생의 왕이 맞습니까? 그렇다면 왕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북한 같은 경우는 누구의 말을 듣게 돼 있어요? 김정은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왜요? 북한은 아직도 김씨 왕조, 왕이 다스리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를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게 되면 어떤 특징이 생기느냐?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질 것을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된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을 보면 어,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어, 수태에 대해서 고지를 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통해서 태어날 것이다. 당신이 예수님을 임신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어, 메시지를 전달하죠. 자, 이때 마리아가 어떻게 신앙 고백을 하느냐, 그 부분을 조금 살펴볼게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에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는 지극히 합리적, 이성적, 논리적, 객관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아니, 가브리엘 천사, 어떻게 어, 내가 이런 일을 겪을 수 있겠습니까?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 읽어드릴게요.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너무나도 합리적인 질문입니다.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질문입니다. 그런데 가브리엘 천사가 한마디로 이 합리적, 이성적, 논리적인 질문을 무력화해버립니다. 뭐라고 대답하죠? 가브리엘 천사의 대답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대저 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예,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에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다라고 그렇게 단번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해버리죠. 우리의 인생에도 이럴, 이럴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말씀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질문을 다시 던지죠. 예수님, 어떻게 그런 일이 나에게 있을 수 있습니까? 굉장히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이성적이고 객관적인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간단하게 대답하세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느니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고백해야 돼요? 마리아처럼 고백해야 돼요. 마리아가 뭐라고 고백했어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천사가 왜 떠나갔을까요? 이제 할 일 다 한 겁니다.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태어날 것을 이야기했고 마리아가 그것을 믿어지지, 믿을 수 없는 이야기였지만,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믿을 수 없는 이야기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다라는 그 메시지를 전달받고 아멘 하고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하고 끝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가 떠나도 되는 것이죠.
이 마리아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왕으로 그리고 주인으로 보신다면 그 왕이시고 주인이신 예수님의 음성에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대로 따라가야 된다는 것이죠. 비록 내게 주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과 음성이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논리적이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따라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보면 백부장의 믿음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근데 이 백부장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냐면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는 믿음이었습니다. 백부장에게 하인이 하나 있었는데 이 하인이 아팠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예수님, 저의 하인을 고쳐주세요 라고 말을 하죠. 근데 예수님이 그 자기 집을 방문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고 뭐라고 말을 하느냐? 예수님, 단지 말씀만 하셔서 내 하인을 낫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어떤 고백을 하느냐? 나도 내 아래 병사가 있는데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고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가라 하시면 가겠습니다. 오라 하면 오겠습니다. 라는 그런 믿음이죠. 우리에게도 이 백부장의 믿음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구름기둥, 불기둥 이야기가 나오죠. 그게 뭘 얘기하는 거예요? 구름기둥이 가면 우리도 가고 이스라엘 백성도 가고 불기둥, 구름기둥이 멈추면 그 이스라엘 백성도 멈추는 겁니다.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죠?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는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내 머리로 이해되지 않아도 예수님께서 가라 하면 가는 것이고요. 오라 하면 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일 뿐만이 아니라, 즉 예수님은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뿐만 아니라 죽음과 지옥과 사탄의 권세를 이기신 것뿐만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 되시고 나의 왕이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누구를 위해 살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위해 살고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주인 그리고 인생의 왕이 맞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토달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내게 주신 말씀 그대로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부활주일, 이 예수가 나의 왕이고 예수가 나의 주인이고 예수가 나의 하나님이라는 이 메시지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그대로 성취되기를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값을 대신하여 내가 죽어야 되는 그 십자가의 자리에 나 대신에 대신 죽으셔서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와 재앙과 죽음과 지옥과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부활 승리하셨음을 믿습니다. 이제 이 부활하신 예수님은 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나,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예수님을 위해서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살려면 내가 먼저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왕으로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의, 어, 그분을 나의 왕으로 고백한다면 이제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왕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에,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토달지 않고 순종하고 믿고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마리아의 그 고백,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라는 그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백부장의 믿음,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는 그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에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